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민의힘당 경선에서 4강에 오른 원희룡 후보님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갑진년 병인월 계사일 을묘시에 해당합니다. 시는 본인이 직접 밝힌 바 있습니다. 인월에 계사일로 태어난 사주입니다. 인월은 계절적으로 봄이 시작되고 인간의 나이로 보면 중고등학교 청소년 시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말해서 에너지가 약동을 하고 폭발적인 에너지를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시작하고 기획하고 출발하는 그런 성질이 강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방위로는 동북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동북간은 간괴에 해당합니다. 간은 산을 의미하고 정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한 사이클이 돌고 다시 새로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가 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축인월에 태어난 사람은 조용한 듯 하면서도 특히 인월생은 강력한 에너지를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월을 지천태월이라 하여 천지가 형통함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인월에 태어나고 묘시 그리고 지지에는 인묘진 목국을 이루고 갑을목이 투간하여 목이 매우 태왕합니다. 체질적으로도 이렇게 목이 태왕한 체질을 목체질 혹은 태음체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태음체질 중에도 수기운보다는 화기운이 강하면 소양형에 가까운 태음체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외형적으로 보면은 소양인처럼 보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태음인은 간대 폐소라 하여 간 기능이 매우 발달하고, 소양인은 비대신소라 하여 비장 기능이 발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목이 태왕하면은 먼저 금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사주 어디에도 금이 없습니다. 금이 없으면은 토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토는 지지의 토와 천간의 토가 동시에 구비되어야 토로서 역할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서 진토는 인묘진 목국을 이루어 목으로만 작용하기 때문에 토의 성질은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목을 거스리는 금과 토가 없기 때문에 목을 따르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목을 따르는 사주이기 때문에 목이 이 사주에 바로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목이 용신이 되면은 목을 생해주는 수는 희신이 되고 목이 생하는 화와 토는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금은 목을 극하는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운로도 목을 생하는 해자축 그리고 인묘진 목이 생하는 사오미 운은 희용의 운으로서 길과 복을 누리게 되고 꽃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유술 금운을 맞이하면은 가시밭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이 노래 갑목이 투관하여 상관격에 해당합니다. 상관격은 매우 언변이 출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관이 재성을 만나는 것은 매우 아름다운 조합이 되어 상관생재가 되기 때문에 변호사나 정치나 영업이나 교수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갑목은 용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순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간에 임계갑을 병정무가 들어오는 운에서는 명예와 귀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간에 기경신이 들어오는 운에서는 불명예와 귀를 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만 천간의 신금은 원국의 병과 병신 합수하여 신금은 기반이 되므로 무용지물이 되어 오히려 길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구조가 갑목 용신의 희신인 계수를 구비하고 또 구신인 병화를 구비하고 있어 용신이 정신기를 이루고 있어 매우 역동적이고 맑고 깨끗한 것입니다. 갑목은 습득력이 매우 뛰어난 것입니다. 여기에 계수를 겸비하게 되면은 정보력과 이해력이 출중하여 탁월한 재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워낙 공부에 출중하여 학창시절에 수석만 하였던 그런 사주인 것입니다. 수능에서 1등을 하고 사법고시에도 1등을 한 그런 머리인 것이 계와 갑의 조합이 용으로 작용하고 더불어 시주에 문창성인 을묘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머리를 자랑하였던 것입니다. 계수는 매우 전략적인 머리고 을목을 만나면은 총명함이 발휘되는 것입니다. 일주가 계사일주기 때문에 사중에는 무경병이 있습니다. 무는 정관으로 작용하고 병은 정재로 작용하고 경은 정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일지에는 전부 정성으로만 되어 있어 생각이 매우 올곧고 반듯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반드시 꼭 필요한 일만 하는 매우 합리적인 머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것을 정확하게 캐치해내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든지 어떤 상황을 파악하더라도 정확하게 맥을 짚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대장동 사건도 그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정확한 문제인지를 맥을 짚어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선거 캠프에서도 특별히 대장동 사건을 집요하게 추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관격은 흉신으로서 역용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는 역용할 인성이 없는 사주이기 때문에 바로 종합격이 된 것입니다. 특히 종합격은 상황의 정확한 맥과 흐름을 읽어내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이 용신운으로 흐르면은 천재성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목화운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격의 구조를 보면은 식상이 매우 발달하여 이런 경우에는 변호사나 정치인이나 연예인이나 배우가 될 수 있는 자질이 있는 것입니다. 즉 관인상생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직장인이 되기는 어려운 사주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단체나 조직에 소속되어 봉급생활하는 그런 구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이나 교수나 정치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구조를 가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지의 구조를 보면은 인사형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인사형은 사물을 분석하고 조사하고 검사하고 조율하고 조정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사와 인은 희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남보다 사물에 대한 분석력과 해석력과 응용력과 조율력이 뛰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건을 파헤치더라도 정확한 맥을 짚어서 정밀한 분석과 정확한 분석을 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사일주는 오미가 공망인 것입니다. 오미는 바로 땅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래 사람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즉 공망이 맞았다는 것은 아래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본인의 실수보다 아래 사람의 과오나 실수로 인하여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아래 사람의 배신이나 배반으로 인해서 곤궁에 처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대운은 임신대운에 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대운이지만은 앞으로 한 6년간은 즉 신축, 이민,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까지는 즉 64세까지는 길운이 이어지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신년에 이르면은 인사신 사명은 다시 말해서 갈등과 불화 속에서 배신과 배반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과연 원희룡 후보는 이재명을 보낼 수 있을 것인지, 그것은 대장동 플랜을 얼마나 집요하게 풀어내느냐에 따라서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분명히 대장동 플랜은 오징어 게임과 흡사한 것입니다. 마지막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많은 국민은 그 게임을 지켜볼 것입니다.